안녕하세요, 이현입니다. 오늘 <coughs> 에그타르트랑 마카롱 먹을 건데요. 맛있게 먹도록 할게요.
<laughs> 그동안 이현이가 보고 싶으셨죠? <laughs> 예, 맛있어 보이네. 예, 아침으로 기어코 드시겠다고. 예, 부활절 아침에 <laughs> 삶은 달걀 대신 <laughs> 에그타르트를 선택했습니다.
이건 같으니까.
<laughs> 맛있어, 아들? 아니, 그동안 이현이가 학교 다닌다 그러고 <laughs> 학원 다니느라 같이 먹을 시간이 없었어요. 그래서 지금 오늘 아침을 이렇게 먹이고 있습니다. 예, 참고로 저는 아침을 안 먹습니다. <laughs> 맛있어? 따뜻해?
맛있다.
역시 저 부스러기까지 알뜰히 챙기는. 진짜야? 저렇게 먹으니까 먹고 싶네. 이거 라이브로 남의 먹방을 보니까는 <laughs> 좀 심정이 이해가 되는데?
아?
아니면 맨날 나 혼자 먹고 있으면 네가 안 먹는다 그랬다가 꼭 덤벼가지고 먹고 먹고 하더니, 예, 왜 그러는지 이해가 지금 좀 되는데요. 오, 맛있어 보여. 나 원래 이거 달달이 안 먹는데.
완전 달달.
완전 달달? 좋았어요. 근데, 무슨 맛인지. 먹어보고.
응?
왜? 무슨 맛이야?
딸기 크림인 것 같은데?
오. <laughs> 스틸을 하려 하자. <laughs> 순간 찌릿. <laughs> 그래도 쓱 찌릿. 주춤. 그러나 바로 녹차. 어? 뭐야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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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어?
어이가 없어. 이게 뭐야? 에이.
뭐야?
뭐야? 아, 몰랐네. 와, 이런. 에이, 갑자기 <laughs> 부서진 녹차 마카롱을 보자 마음이 부서져 내리네. 오, 이거 황당한데? 딸기 아이스크림이었다. 아니, 딸기 그거였다고? 오. 아침으로 완전 대만족? 아침은 이렇게 간단하게. 야, 진짜 맛있어 보인다, 에그타르트. 한 입 먹어보고 싶다. <laughs> 예, 끝나고 먹을 생각입니다. 끝나고. 오. 맛있나 봐. 아.
네, 저는 다른 달걀 요리를 먹을 생각입니다.
음,
맛있나 보다. 먹고 싶다. 에이, 이 녹차 마카롱. 에이, <laughs> 마음이 부서졌어요. 옆에 그냥 빨간색을 먹도록 해.
음.
어머나!
이건 뭐야?
<laughs> 넌 뭐냐? <laughs> 또 이제 덤비기 시작하래. 형 한 입만 줘. 형. 남은 부스러기라도 달달한 냄새가 난단 말이야. 점점 가까이 와. 저 애절한 눈빛.
음,
형. 아, 가슴 아프네.
음, 맛있다.
중간에는 초코 크림인 것 같은데.
그러니까.
뭐야.
음,
네, 아무래도 <laughs> 뭐지? 이 날아다 주시는 분이 던지셨나 봅니다.
그러니까.
<laughs> 어머나! <laughs> 또 등장. 냄새 한번 맡아보고. 어때? 초코 크림? 역시 예상대로.
음, 음.
<clears throat> 녹차에 초코 어울리겠다. 아까는 딸기, 이번에는 초코. 그다음에 얘는 그럼 무슨 크림일까?
이거 레몬인가?
아, 레몬. 오, 이제는 하도 먹으니까 그냥 <laughs> 색깔만 보고도
음,
그냥 집어내네, 그냥. 아침 식사를 이거 너무 달달한 거 아니야?
음,
너무 달달한 거 아니야? 아침부터 그냥 당이 뚝뚝 떨어지는데.
음,
아침 식사 준비하시기 힘드시면 이것도 괜찮습니다. <laughs> 저는 왜 못 나왔느냐? 아침에 샤워하고 지금 꼴이 말이 아닙니다.
음.
맛있겠다. 그거는 뭐지? 겉에는 뭘 것 같아? 겉에가 딸기인가? 아니면 라즈베리 뭐 그런 건가?
잘 모르겠어. 잠깐만.
왜?
너 너무 달아.
포기? 안 되겠어 도저히? 네, 역시 디저트는 적당히 먹어야 합니다. <clears throat> 궁금해하실까봐 이현이는 또 왜 안 나오나. 아하.
음.
자, 인사드려.
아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 버튼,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.
고맙습니다.